누구세요?
저 503호인데요.
누구?
이거 아주머니가 반찬 좀 전해달라고 해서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아, 왜 같이 마시자고 말을 못해.
도시락 깻잎이고. 어? 뭐야?
솜씨는 없지만 제가 만든 반찬이에요. 맛있게 드세요. 그리고 반찬통 주실 때 연락 주세요. 503호.
어, 이거 혹시 꽃뱀?
403호! 403호! 403호!
503호 아가씨구나. 아, 거기 계셨었어요? <laughs> 몰랐네.
네, 들어가세요.
아, 네네. 왜 거기 계세요?
아, 오늘 힘든 일이 있어서 바람 쐬고 있었어요.
아, 힘든 일이 있으셨구나.
제 반찬통 왜 안 주세요?
아, 그게 저기 그 계란말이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그 반찬통에 뭘 담아야 이렇게 잘 담았다고 소문이 날까 고민하고 있었어요.
<laughs> 소문이요? 뭐 안 담아주셔도 되는데.
아, 그래요, 네. 아, 저기 하드 드실래요?
하도요? 네.
아, 네. 아, 그 망설임.
망설임.
아니, 먹어요?
잘 먹겠습니다.
그 힘든 일 뭐였는지 물어봐도 돼요?
아, 제가 유치원 선생님이거든요.
뭔가 잘 어울린다.
아, 그래요? 근데 오늘 제가 못 볼 때 아이 하나가 다쳐서 일이 좀 커졌었어요.
아이고야. 아, 선생님이 아이들 못 보면 안 돼? 아, 어떻게 선생님이 모든 애들을 이렇게 계속 다 볼 수 있겠어요? 그 뭐 당연히 그럴 수도 있죠. 속상하시겠어요.
네. 퇴근하시는 길이세요?
아, 예. 네, 저도 사실 오늘 회사에서 힘든 일이 좀 있었어요.
무슨 일이요?
그 회사 팀장님한테 뻑큐하다 걸렸어요.
예, 어?
<laughs> 아니, 어떻게 했는데요?
이렇게.
아니, 그렇게 티나게 해도 돼요?
아니, 원래 이렇게 안 하거든요. 원래는 뭐 이렇게 머리 이렇게 넘기듯이 막 이렇게도 막 하고 막 귀 후비면서 막 이렇게도 하고 막 안경 뭐 눈 닦으면서도 이렇게도 막 하고 막 손 아픈 척도 막 하고 막 이렇게 아 엄청 자연스럽게 하는데.
전문가시네요.
아, 근데 오늘 앞에 딱 걸려가지고 욕을 진짜 그냥 삼태기로 그냥 얻어먹었네.
에? 삼태 그게 뭐예요?
삼태기요. 행운을 드립니다. 여러분께 드립니다. 삼태기로 퍼드립니다. 이거 모르세요?
전혀.
아, 이게 세대 차이인가 보네. 아이, 그러니까 이게 아, 소쿠리예요, 소쿠리. 예.
소쿠리.
<laughs>
<laughs> 아니, 뭔가 제가 생각한 이미지가 아니시네요.
제가 어떤 이미지였어요?
거의 매일 엘리베이터에서 만나잖아요.
맞아요. 우리 저희 출근 시간이 비슷한가 봐요.
그건 아닌데.
예?
암튼 볼 때마다 뭔가 교회 오빠 느낌? 바르고 단정하고 젠틀한?
제가요? <laughs> 아닌데, 저 되게 죄 많은 사람인데. 아, 근데 저기 성함이
정다유라고 합니다.
아, 정다유 양. 예.
403호님.
이준수예요. 중걸준의 빼어날 수. 전주이씨 효령대군파 18대손.
아, 준수 오빠.
에? 준수 오빠요?
아, 오빠라고 하지 말까요?
아, 그게 아니라 저기 다유 씨 되게 어려 보이시는데 제가 오빠가 맞나 해서. 혹시 나이가?
아, 저 27살이요.
에? 27? 띠동갑이에요. 아이고, 어린이 어린이.
어린이 아닌데.
아무튼 제가 오빠는 안 돼요. 아니, 나 순경한테 잡혀가요. 그냥 뭐 삼촌 정도?
아니야, 오빠라고 부를래요.
아이고, 오빠는 좀. 나 돈 없어요.
에? 갑자기 그게...
아니에요. 아, 아야, 독수리! 샤! 아, 슛돌이 알아요, 슛돌이?
네, 저도 오빠 있어서 들어본 적이... 저기 오빠.
아이, 뭘 또 오빠예요, 자꾸.
아니, 그게 신발.
뭐요? 에? 신발. 아이씨. 아, 얘들아, 아저씨 신발 어디냐?
저 오빠. 귀여워.
저 근데 진짜 돈 없어요.
왜 자꾸 그런 말 하는 거예요?
아, 아니죠? 꼭 아니에요.